자, 오늘 같이 살펴볼 사주 명식은 무신년 병진월 계축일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사주 2020년 4월 10일 금요일날 출생하는 사주가 되겠죠. 경자년 경진월 계미 1에 태어나는 그런 사주 명식이 됩니다. 일간은 똑같이 계수 일간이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월령이라고 하는 것은 진월이라고 하는 것이 똑같은 그러한 명식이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사주 자체가 같지는 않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사주 보는 방식 뭐라고 그랬습니까? 제일 먼저 일간을 먼저 살펴보고 다음에 그 월령이 어떤 월령이냐를 놓고 나머지 배합을 살펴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일 먼저 일간을 먼저 살펴보는 것, 일간이라고 하는 것은 계수 일간인데, 이 계수는 음수라고 말씀을 드렸고, 음수라고 하는 것 특징적으로 봤을 때 우로수와 같다. 우로수. 그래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 이슬 내지는 정수기에서 나오는 물 내지는 정화수 같이 맑고 깨끗한, 즉 청징한 그러한 물을 계수라고 합니다. 맑고 깨끗하기 때문에 탁기가 없어야 되는 것이고요. 사람이 마셔도 아무런 지장이 없는 맑고 깨끗하고 청량한 그러한 물이 바로 계수인 겁니다. 임수 같은 경우는 양수인데, 그거는 이제 뭐 대해수와 같다고 해서 바다라든가 강이라든가 이런 큰 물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그 임수라고 하는 것 자체도 맑고 깨끗한 걸 좋아하지만, 임수는 계수에 비해서 청징함을 추구하기보다는 임수 자체가 너무 많은 양의 물이기 때문에 충분한 성질, 즉 요동치고 파도치고 이러한 좀 거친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임수의 핵심은 무토로서 제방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있는 것이고, 계수는 맑고 깨끗한 물이기 때문에 맑으냐 맑지 않느냐 여기에 포인트가 있다라고 정리를 해두시고, 그러한 계수가 태어난 월령이 바로 진월이라고 하는 계절인데, 진월은 물론 이제 인묘진에 속하기 때문에 목이 어느 정도 세력이 있다 손치더라도 진월 자체는 뭐예요? 토왕절이죠. 토왕절, 토가 왕한 계절입니다. 물론 이제 진술 축미월이, 진술 축미월이 다 토왕절이죠. 근데 진월 다 토왕절이라 하더라도 진월에 토가 왕한 것, 술월에 토가 왕한 것, 그 다음에 축월 미월에 토가 왕한 것이 각각 특징적으로 다른 점이 있습니다. 진월은 진월 나름대로의 특징이 있는 것이고, 술월은 술월, 축월은 축월, 미월은 미월 나름대로의 특징적인 것이 있는데, 이런 것은 이제 그때그때 한번 다시 살펴보도록 하고요. 이 진월 같은 경우는 이제 토왕절이고 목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주 자체에서 월령이 진월인데 인묘를 본다, 타지에서 인묘를 보게 되면 이것은 목이 왕해지는 그런 국세가 되는 것이고, 지지에서 신유금이라든가 이런 것을 보게 되면 이거는 금이 다시 왕해지는 국세, 그 다음에 신금 같은 거라든가 자수 같은 것을 이렇게 다시 보게 되면 이런 것은 수가 왕해지는 국세, 이렇게 바뀔 수가 있겠고요. 다시 진술축미토가 있다라고 하면 다시 토가 더 왕해지는 그런 국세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보게 되면 계수가 진월에 태어나게 되면 일간 계수는 약하고 토 자체는 왕하죠. 근데 저 토라고 하는 것이 진토는 뭐예요? 정관이죠. 정관. 그래서 계수가 진월에 태어났을 때는 정관격이다라고 하지만 계수는 진월에 태어났을 때 일간은 약하고 뭐예요? 토는 왕하죠. 그래서 신약, 관, 신약, 관, 왕한 그러한 사주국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계수가 진월에 태어났을 때는 약한 일간을 도와줄 수 있는 인성인 금이라든가 아니면 같은 수 비견 겁재가 있어서 나를 도와줘야, 일간을 계수를 도와줘야지만 일간이 살아날 수 있는데, 오늘 봤던 명식 같은 경우에는 계수가 진월에 태어나서 일간이 약하고 토가 왕한 중에 다시 미토까지 봤기 때문에 이거는 신약관왕이 아니라 살중신경이라고 했죠. 살중신경이라고 하는 그런 사주가 되는데, 다행히도 연지에서 자수를 봐서 자진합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경금, 경금 두 정인 두 개가 따로 다시 생겨주기 때문에 3주까지만 놓고 봤을 때 일간이 왕해진다라고 봐서 그래도 계수가 약하지 않기 때문에 생시에서 목이라든가 화를 봐도 나쁘지 않은 그런 생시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같이 볼 사주 또한 비슷한 사주가 되겠죠. 계수가 진월에 태어나서 일간이 약하죠. 근데 다시 일지에서 축토를 받기 때문에 여기는 미토, 여기는 축토죠. 근데 미토하고와 축토의 차이는 뭐냐면 계수는 미토에는 절대 통근할 수가 없어요. 통근, 뿌리를 내린다라고 하는 통근할 수 없지만 계수는 토라 하더라도 요 축토에는 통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계수가 이 사주국세에서는 계수가 진해, 수의 고지인 진에 통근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축에도 통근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계수는 진에 통근할 수 있다 손치더라도 미에는 통근할 수가 없죠. 요거 작지만 그래도 의미 있는 차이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사주 진월에 태어나서 축까지 봤기 때문에 이 사주 또한 결국은 살중신경한 그런 사주국세가 되는데 무토까지 투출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정관격이라고 보지 마시고요. 물론 이제 진중에 있는 무토가 투출되어 있기 때문에 이건 정관격으로 보는 것이 맞지만은 축토까지 봤으면 정관, 편관 나누지 말고요. 전체적으로 살중신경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일단 계수가 뿌리를 얻는 것이 중요해요. 계수가 뿌리가 없다라고 하면 왕토에 의해서 극을 받기 때문에 결코 좋지 않은 중에 중요한 이 사주에서 핵심 포인트 신금을 얻었기 때문에 요 계수가 신의 뿌리를 둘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신중에 있는 경금에 의해서 생주를 받죠. 근데 잘 보면 계수가 연지의 신금에도 통근할 수 있죠. 월령에도 통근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축에도 통근할 수가 있습니다. 관살은 왕하더라도 일간 자체가 뿌리가 없진 않죠. 그래서 이거는 신약 사주가 아니고 신약이 아니라 이건 불약, 약하지 않다. 좀 왕하다고 보기는 좀 어렵죠. 왜냐하면 토가 투출되어 있기 때문에 신왕은 아니더라도 불약하다. 이렇게 되면은 꼭 인성에만 의지할 것이 아니라 식신이라든가 상관이 있게 되면 제사를 할 수 있어요. 토를 제할 수가 있다. 이거는 일간이 뿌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인데, 만약에 이 사주가 생시가 만약에 임자시가 됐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임자시가 되면은 요거 자축이 합하면 요거 원래는 지지육합으로서 자축 합토가 되는 것이 원칙적이지만 이렇게 자축이 이렇게 합을 하고 있을 때 천간으로서 계수 임수가 이렇게 투출되어 있을 때는 이때는 자축 합수로 보는 것이 더 타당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또 보면은 신, 진, 자, 수국을 형성하고 있죠. 그죠? 그리고 이러한 경우에는 수가 오히려 굉장히 왕해지는 걸로 볼 수가 있죠. 이런 거 굉장히 잘 보셔야 돼요. 축, 진, 무가 있기 때문에 이게 토가 왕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잘 보시면 신, 자, 진, 수국에 자축, 합, 토가 아니라 자축, 합, 수가 된다라고 하면 오히려 이거는 수가 더 왕한 사주. 그 다음에 핵심 포인트 뭐예요? 임수가 투출되어 있으면 마치 이거는 계수가 아니라 임수의 성질을 드러낸다. 즉 임수가 왕해서 충분하는 성질을 드러내기 때문에 만약 임자시가 됐을 때는 그거는 여러분들이 놀랄 정도로 이건 무토를 써야 되는 사주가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일간 수가 약하지 않고 왕하고요. 무토로서 제방을 하고 병화로서 토를 오히려 도와줘야 되는 그런 사주가 되는 겁니다. 이거 굉장히 아이러니하죠. 이런 걸 잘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3주까지만 놓고 보게 되면 이거는 살이 왕하기 때문에 무조건 인성을 용신으로 써야 되는 그런 사주가 되는데, 이 사주가 임자시가 되는 순간에는 이거는 일간이 약한 것이 아니라 이 일간이 왕해지고 왕한 일간을 무토로서 제방하고 그 다음에 병화로서 도와줘야 되는 그런 국사가 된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 뭐냐면, 그래서 3주까지만 사주를 봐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똑같은 비슷하다 하더라도 이게 계해시가 됐을 때는 좀 달라요. 계해시가 됐을 때는 임수가 투출하지 않았다라고 봤을 때는 굳이 무토를 쓸 필요는 없죠. 굳이 무토를 쓸 필요는 없고 그냥 수가 왕하기 때문에 그냥 목으로서 얘를 제해주는 것이 오히려 더 좋아요. 이것이 임자시와 계해시의 차이인데 좀 사주가 한습하기 때문에 화를 쓰는 것은 필요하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 토, 아까 임자시였을 때는 토가 필요한 사주였지만 계해시였을 때는 토는 수를 탁하게 만들기 때문에 금을 용신으로 써서 토생금 금생 써서 생조해 주는 것이 필요하지만 중요한 것은 한습하기 때문에 이때는 병화로서 조후함도 필요한 사주죠. 이런 사주가 좀 보기가 좀 어려운 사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근데 만약에 이 사주가 갑인시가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다시 원칙적으로 가게 되면 계수가 진월에 태어나서 토가 왕하죠. 축을 받기 때문에 이건 뭐 다른 것 쪽으로 합을 하지 않으니까 이거는 계수가 축진을 보고 병화를 받기 때문에 살중신경한 사주가 맞습니다. 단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3주까지만 놓고 봤을 때 이 계수가 굉장히 극약할 것 같지만은 축, 진, 신에 다 통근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신금 자체가 토의 기운을 설해서 나를 생조해 줄 수 있기 때문에 계수가 뿌리가, 이거는 뿌리가 그나마 튼튼한 그런 사주입니다. 근데 이 사주가 생시에서 이렇게 인목을 보게 되면 그것도 인목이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갑목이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인의 뿌리를 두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갑목이라고 하는 것은 월령에도 이렇게 뿌리를 둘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상관 자체도 약하지 않죠. 약하지 않죠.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는 일간도 뿌리가 있고 관살도 뿌리가 있고 상관도 뿌리가 있죠. 요 국세가 어떤 국세가 되냐면 상관 제살로 봐야 돼요. 제살. 이거를 정관이라고 봐서 이거를 어떤 분들 상관, 견관이다라고 이렇게 보시지 마시고요. 계수 입장에서는 이렇게 토가 많아지면은 이 모두 다 관살로 논하기 때문에 얘를 정관, 얘를 편관 이렇게 나눌 필요 없고 통칭 살이 토, 관살이 많다라고 보고 계수 특징 관살이 너무 많으면 계수 자체가 매몰되거나 탁수가 될 수 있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토는 제해야 된다. 그래서 이걸 상관견관으로 보지 마시고 상관제살로 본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관살의 영향이 있기 때문에 특히 통칭 관살이죠. 관살이 이렇게 왕하게 되면 직업 자체, 갖는 직업 자체가 강한 직종을 가져요. 예를 들면 법조인이라든가 아니면 의료계통이라든가 군인이라든가 경찰이라든가 아니면 약간 좀 강한 직종 같은 거를 갖는 그런 경향이 많은데, 그 관살을 갖다가 내가 통제하는, 내가 고치고 뭐 이렇게 보완해주고 하는 직종이죠. 관살. 그러니까 상관제살하는 사람들이 대개 법조인이라든가 의료 관련된 일을 하게 되는데, 이 사주는 간호사를 하고 있는 그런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 관살을 갖다가 내가 통제하는 거니까 그 병을 내가 고치고 내가 치료해 줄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는 그런 사주가 되는 것이죠. 이것이 좀 더 세력이 있었다라고 하면 의사도 될 수 있었던 사주, 조금 더 세력이 있었다고 하면 법조인도 될 수 있었던 사주인데, 관살, 토가 너무 많은 것이 좀 문제였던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요 대운까지만 놓고 봤을 때 을묘갑인 계축은 그다지 그렇게 좋은 대운은 아니었습니다. 물론 이제 목으로서 토를 제해주는 그런 역할이기 때문에 목운이 오는 것이 좋을 듯 하지만 갑인대운 같은 경우 인신상충하게 되면 나한테 필요했던 이 인성이 깨지게 되기 때문에 환경적으로 그렇게 좋진 않았죠. 그러니까 어렸을 때 환경이 좋지 않은 것은 머리는 좋고 하더라도 학업이 잘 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계축대운 자체도 토가 다시 왕해지는 그런 대운이기 때문에 썩 좋지 않았던 그런 운세였던 것이죠. 그래서 그나마 이제 이후로는 이제 금수가 왕해지는 쪽으로 가기 때문에 앞으로의 운세는 좀 평탄할 것으로 보이고, 근데 경술대운 자체는 조금 지체됨이 있을 것이다. 물론 이제 경금이 투출돼서 나쁘진 않겠지만 이렇게 진술상충이 다시 되게 되면은 관살이 좀 왕해지죠. 자, 여자 입장에서 요 관살이라고 하는 것은 직장도 해당이 되지만 남자도 해당이 돼요. 남자. 근데 이 관살이라고 하는 것이 나한테 좋은 작용을 하는지 나쁜 작용을 하는지를 보게 되면 나한테 나쁜 작용을 하게 돼요. 그죠? 그러면 남자를 만났을 때 나한테 내가 마음에 드는 남자를 만나기가 어렵거나 아니면 좋은 남자를 만난다 하더라도 다시 이렇게 그 상관이 좀 왕해질 때는 남편을 내가 멀리 한다거나 아니면 남편이 떠나간다거나 이렇게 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게 되죠. 관성 뭐 자체가 이렇게 왕하고 그렇지만 이 사주 자체가 상관을 써서 관성을 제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런 사주들이 대체적으로 자존심도 엄청나게 강한 그런 사주고, 남자들이 조금이라도 약간 뭐 바람을 핀다거나 조금이라도 좀 부정한 짓을 한다거나 그러면 그런 뭐 꼴을 못 보는 그런 아주 좀 강단이, 여자지만 강단이 있는 그런 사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가 마음에 안 들면 아유 내가 애기 때문에 이혼을 할까 말 고민하는 그런 성격이 아니고 아니면 끝, 아니면 끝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에 안 드는 남자 굳이 내가 데리고 살 필요 없다 해서 뭐 이혼도 하고 뭐 이렇게 헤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좀 결혼을 많이 하는 그러한 사주 국세가 된다. 벌써 지금 뭐 만나는 이혼도 하고 뭐 친구들도 이렇게 하면은 뭐 이제 좀 알고 지내고 이렇게 결혼했던 뭐 이렇게 따지고 보면 남자가 좀 여럿 있은 그러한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남자가 많다고 해서 나쁜 사주냐 그런 건 아니고요. 여자 사주도 뭐 남자 많이 만날 수 있는 거고 남자 사주도 여자 많이 뭐 만날 수도 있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이제 불륜이냐 이제 아니냐 이런 것이 문제인 것이지. 내가 예를 들어서 남자가 바람을 폈어. 그러면 용서해주고 사는 사람들도 있고 절대 그것을 나는 용서 못한다고 헤어지는 사람도 있잖아요. 근데 그게 나쁜 것은 아니죠. 용서해줘서 같이 사는 것도 좋은 것이고, 아, 절대 나는 내 자존심에 그런 남자하고 못 살겠다, 헤어지겠다, 이게 또 나쁜 건 아니죠. 그죠? 근데 그거를 갖다가 발각나지 않았을 때 이제 숨기고 이제 이중생활하는 그런 것들이 좀 안 좋은 모습이 되겠죠. 뭐 결혼 많이 한다고 해서 그거는 결혼을 뭐 여러 번 한다고 해서 나쁘진 않습니다. 옛날 조선조 때라든가 이런 것은 이제 별로 좋아하진 않았어요. 특히 남자는 이제 일부 다처제 이렇게 해서 뭐 축첩을 할 수 있었던 좀 시대였지만, 여자는 뭐예요? 한번 결혼하면 그냥 그 집안 귀신이 돼야 된다. 이런 문화였기 때문에 여자가 시집을 여러 번 가면 안 좋았던 시대지만 지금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죠? 이런 것에서 사주를 볼 때는 도덕이라든가 윤리적으로 보지 마시고요. 그냥 냉정하게, 아, 이 사주는 이러이러한 사주다라고 이렇게 냉정하게 중립적으로 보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면서 오늘 강의는 마치도록 하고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